약.
민꼬 너가 힘들게 기획하고 촬영한 유튜브 컨텐츠까지 그대로 베끼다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나 아픈 거 아님. 약이라고 침.
노영치, 대체 언제까지 우릴 힘들게 할 셈이야? 반에 가서 확 따져! 아, 됐어, 밍밍아. 이런 걸로 말하는 것도 애매하고 괜히 우리가 가서 이야기하면 노영치 편 들은 애들하고 싸움만 커질 뿐이야. 안녕, 민꼬야. 오늘은 제가 꿈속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요즘 제가 꿈을 꾸면은 이상하게 영화 같은 꿈을 꾸거든요. 엄청 스토리가 탄탄하고.
안녕, 영치. 오늘은 저의 꿈속 이야기를 해볼
등 간지러울 때 유형! 어, 손 안 닿는 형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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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구 활용형!
등 간지러울 때 유형, 손 안 닿는 형.
오늘은 제가 핀 리뷰를 할 건데요. 제가 삐삐 머리에다가 핀을 이렇게 꼽는 걸 참 좋아해요. 오늘 리뷰할 핀은 짜란! 요렇게 아주 세 개짜리 하트핀이에요.
그러면 바이.